망막 주위의 염증이 시신경염에 전이가 되면서 또 시신경염의 원인이 됩니다. 네, 망막은 어, 카메라의 필름에 해당되는 조직인데 망막에 염증이 있는 것이 망막 중심부에 염증이 있게 되면 망막 중심부는 황반인데 황반이 하는 기능에 장애가 오고 또 황반부에 있는 시신경에 장애가 오게 됩니다. 황반부 시신경 장애가 오게 되면 시력장애, 또 색각장애, 또 급격한 시력이 안 보여버리는 증상. 어, 시신경염의 특징은 눈이 아픈 건데 눈을 만지면 아프고 눈 움직일 때 아프고 이런 통증인데 통증 없이 아무런 증상 없이 시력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망막 중심부에 어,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류 공급이 갑자기 막히는 결혈성 시신경 어, 위축을 발생할 수가 있고 시신경 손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시신경으로 가는 어, 주변부의 염증, 주변부의 염증이 신경의 염증이 되고 또 탈수초성 질환, 또 자가면역 질환, 또 스트레스. 특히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사이의 여성한테 많이 신경이 예민한 여성한테 시신경염이 많이 발생되는데 스트레스 자체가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루마티스나 또 이런 어, 면역계통, 자가면역 질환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탈수초성 질환으로 어디 급격한 예, 전선이 벗겨질 만한 그런 큰 어, 수초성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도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염증, 염증이 주변부에서 너무 전이가 됐을 때, 망막의 염증 이 전이가 됐을 때 시신경염의 큰 원인이 되고 또 염증은 불화자가 두 개 있는 거기 때문에 스트레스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정신적 스트레스, 육체적 스트레스, 감, 어, 약물로 인한 스트레스, 주사로 인한 스트레스, 외상으로 인한 스트레스, 기타 환경적인 스트레스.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감정적인 스트레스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감정적인 스트레스가 어, 신경이 쇠약한 경우, 신경이 날카로운 경우, 신경이 튼튼하지 않은 원인은 신경이 예민하고 신경이 날카롭고 신경이 불안하고 신경이 약한 경우는 신경으로 가는 혈액이 잘 공급이 안 되는 겁니다. 신경으로 가는 혈관을 통해서 동맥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가야, 충분히 가야 되는데 우리가 밥을 적게 먹으면 몸이 바짝 마르듯이 신경도 산소와 영양분을 혈액을 통해서 공급을 잘 못 받게 되면 굉장히 얇아지고 약해지고 예민해지고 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시신경 손상으로 인한 시력장애나 시야장애가 잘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혈액이 맑아야 된다는 거, 혈액을 맑기 위해서 맑은 음식을 먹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혈액이 있으면 그걸 순환시켜 주는 게 폐호흡입니다. 혈액과 산소, 우리가 받아들이는 에너지, 에너지와 산소가 혈액과 만나서 전신으로 순환되기 때문에 근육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자꾸 하는 습관, 뭐 눈이 안 보여서 생활이 어려운 경우가 아니라면 눈이 평상시 건, 이 평상시에 운동하는 습관을 갖는다는 얘기는 어, 심장에서 호흡과 만난 어, 혈액을 전신으로 잘 보내준다는 얘기입니다. 신경으로까지 혈액을 잘 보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경이 약할수록, 신경이 예민할수록, 걱정거리가 많을수록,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운동을 통해서 몸을 건강하게 하는 것. 몸은 큰 이성이고 정신은 적은 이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해야지, 뭐 정신적으로 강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정신은 적은 이성, 적은 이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올바른 판단하는데 이성적으로 생각하느냐 감성적으로 생각하느냐 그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정신적인 것은 어떻게 보면 몸보다 굉장히 약한 겁니다. 몸이 강해야지 정신은 육체적인 고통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고통, 어려움, 힘든 것은 몸이 큰 이성이다 생각하고 몸을 움직이고 몸을 활동시키고, 그래서 몸의 근육이 강화가 되면 근육을 주관하는 신경이 강화가 되고, 신경이 강화가 된다는 얘기는 근육 운동을 통해서 신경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산소와 영양분을 충분히 받는다는 겁니다. 신경이 쇠약하다고 신경 안정제나 우울증 약이나 또 수면 유도제나 약에 의존하지 말고 어, 근육 운동을 통해서 신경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잘 되게끔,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갈 수 있게끔 잘 먹고 잘 자고 잘 운동하고, 그러면 눈으로 가는 신경이 많이 건강해지고 눈뿐만 아니라 모든 부위의 신경이 건강해집니다. 근육을 쓰게 되면. 왜냐하면 근육을 주관하는 게 신경인데 내가 신경은 어떻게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근육은 내가 활동함으로 인해서, 몸을 씀으로 인해서 근육이 활, 이, 다스릴 수 있기 때문에 신경이 예민할수록, 신경이 약할수록 근육을 써야 되고, 근육을 쓰는 것은 운동하는 거. 그러면서 우리가 정신적인 거, 정신적인 것보다 더 큰 것은 몸이 건강한 거. 몸이 건강한 것은 큰 이성, 정신적인 건강은 적은 이성. 그래서 아무리 정신적으로 강하다 해도 몸이 망가져버리고 아파버리면 정신은 쉽게 무너져 버릴 수 있다는 거. 눈은 쉽게 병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항상 운동하는 습관, 몸은 운동을 좋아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뇌는 운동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하는데 어, 그래서 병들게 됩니다. 몸에 투자하는 것만큼 자기 정신과 신경이 건강해진다. 근육을 쓰는 것만큼 신경이 튼튼해집니다. 우리가 다정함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정하고 감사하고 기쁘고 즐거운 감정, 행복의 감정, 그것은 정신적인 수양을 통해서 나온다기보다는 육체적인 수양을 통해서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운동하는 분들 보면 단순하고 경쾌하고 유쾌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운동할 때 몸이 튼튼할 때 정신이 건강하기 때문에 운동하는 분들은 훨씬 정신적으로 튼튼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몸은 큰 이성이고 정신은 적은 이성이다. 자기가 이성적으로 생각하려면 몸을 쓰고, 만약에 이성 정신적인 문제가 있게 되면 산책을 한다든가 운동을 한다든가 근육을 쓰는 것이 어, 정신적인 힘, 정신력을 키우는데, 현재 정신적으로 어려운 면을 고통, 고통이나 어려운 면을 극복하는데 또 시신경 쪽이 약해진 것, 신경이 예민하고 약한 것을 치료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